하나님의 자녀처럼 생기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이 증거하고 있다. 그래서 2월 한 달 동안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고 새롭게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종종 TV 드라마를 보면 친자 확인을 하는 소송을 하기도 하고 친자 확인을 위해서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유전자 검사를 해서 99.99% 이상일 때 100% 친자 관계로 확증이 되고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것처럼 여러분 부모와 자식은 유전자상으로 많이 거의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 이게 내 자식이구나, 내 아들이구나, 딸이구나, 이런 관계를 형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유전자 검사를 해보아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지. 우리가 아무리 겉모양을 바꿔도 유전자를 이렇게 바꿀 수가 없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는데 얼만큼 우리가 하나님과 맞는 코드를 갖고 있는가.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 하나님이 보여지고 예수님이 보여지고, 우리가 자식을 보면 아버지가 보여지는 거거든요. 어느 날 무심결에 그저 샤워를 하고 무심결에 거울에 비친 흐트러진 머리를 통해 보면 그 속에 아버지의 모습이 있는 거예요. 기억하지 못했다가 갑자기 이렇게 보는데 거울 속에 여러분 아버지 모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엄마의 모습, 어머니의 모습이 있고 아닌 것 같지만은 닮은 모습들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되고 어떻게 될 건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분 오미크론 변이로 수많은 사람이 확진이 되고 그래서 많은 것이 단절되고 활동하지 못하고 교회도 마찬가지, 그저 예배만 우리가 공식적인 예배만 드리고 교제도 못하고 이런 가운데 스스로 우리를 점검해보고 우리가 본질에 충실하고 여러분, 개혁이라는 것은 여러분 원래의 자리로, 본질의 자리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너무나 이렇게 떨어져 나와 있는데 이제는 신앙의 본질의 자세로 들어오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본질이 어디 있는가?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여러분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예수의 DNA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DNA의 여러분 핵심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사랑입니다. 그리고 용서입니다. 또한 관용이고 여러분 천국에 대한 비전을 갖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가서 그걸 내가 준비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내가 너를 내게로 인도할 것이니라. 내가 천국 가는 길이요 천국 가는 생명이요 진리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외적으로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본질의 의미에서 그렇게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보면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여러분, 어디 가서 공부를 하고 오고 우리가 군대 가서 뭐 훈련을 받고 하면 새로운 여러분 마음과 새로운 틀이 잡혀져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의 영을 부어주셔서 아빠 아버지라 하느니라. 수많은 DNA 가운데 부모의 DNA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라고 불리고 어머니라 불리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의 영을 이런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7절에 보면 갈라디아 4장 7절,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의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여러분, 천국을 우리가 보장받을 수 있는 유업을 받은 자들이요, 이런 엄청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께서 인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8장 로마서 8장 15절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양자의 영이라고 했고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느니라. 무서워하는 종의 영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구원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양자의 영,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이 사실을 로마서 8장 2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여러분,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건지셔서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부어주셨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확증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걸 어떻게 증명을 해주느냐? 누가 이걸 증명할 수가 있겠는가? 가서 여러 가지로 검사를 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텐데 이 사실을 증명해 주는 자가 누구냐? 여러분, 로마서 8장 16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뭐 한다고요? <clears throat> 누가? 성령이 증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우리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우리의 구주라고 고백하는 것은 여러분 성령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친히 사실을 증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증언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보증해 주시는 것이니라. 이런 그래서 마지막 그 성령께서 우리의 보혜사가 되시고 우리 위로자가 되어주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것이란 말이죠. 성령께서 친히 지금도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자녀처럼 여러분 이제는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 그래서 옛날 것 다 벗어버리라. 새 사람을 입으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른 옛사람을 다 벗어버려. 옛사람을 다 벗어버리라고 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도 전부 다 옛 구습을 그대로 다 입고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영으로 우리가 모든 걸 대해야 되는데 다 옛사람을 그래서 벗어버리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 4장 24절에 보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해요. 새 사람. 여러분, 우리는 늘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습니다. 옛것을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기적이고 사악하고 교만하고 이런 걸 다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여러분 입으라는 겁니다. 이렇게 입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라고 해요. 고린도후서 5장 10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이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이전 것 옛 것들 전부 다가 벗어버려서 없고 새 것이 되어, 그러니까 새 사람이 된 거예요. 새 사람. 우리는 매일매일 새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는 이제는 인도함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8장 14절 로마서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은 이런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면 여러분, 우리가 한 세 가지를 마음에 두고 2월 한 달 동안 또 우리 생의 마지막 날까지 묵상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첫째는 우리는 예수님의 DNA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삶의 방식이 틀려져야 돼요. 삶의 방식. 이런 삶의 방식은 여러분 신앙으로 살아야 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그럼 신앙과 믿음으로 삶의 방식을 바꾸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관점이 틀려야 돼요. 신앙의 관점으로 믿음의 관점으로 봐야 돼요. 전부 다 나의 생각으로 보고 세상적인 안목으로 보고, 아니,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해석하고, 여러분 관점과 해석이 달라져야 돼요. 아, 이건 분명히 이건 우리가 좋지 않은 일이고 힘든 일이고, 그래서 우리 입에서 막 이상한 말이 나와야 되고 저주의 말이 나와야 되고, 근데 하나님의 관점을 봤더니 로마서 8장 28절 같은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인 자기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이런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이것은 큰일 난 일이고 문제가 있는 일이지만은 그런 하나님의 아들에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자들에게는 그 아픔과 고통과 오히려 어려움까지도 합력하여 우리에게 선을 이루신다는 관점을 가져야 돼요. 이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의 삶의 방식을 여러분 바꾸셔야 돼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전부 다 믿음의 양식이 아니에요. 나보다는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해석을 바라보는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12명의 정탐꾼이 가서 여러분 가나안 땅을 다 보고 와서도 10사람의 보고랑 2사람의 보고는 하늘과 땅 사이. 무슨 사이에? 믿음의 차이요. 관점의 차이요. 해석의 차이입니다. 이런 해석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믿음의 해석을 해야 돼요. 신앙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돼요. 전부 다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니까는 여러분 이전 투구만 남아있는 거예요. 서로가 적이 되고 서로가 그저 미워하고 시기하고 나한테는 별 필요 없는 사람 같지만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는다면 우리가 귀하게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 우리가 늘 이런 하나님의 자녀의 양식을 갖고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이런 해석하고 관점이요, 동양 사람과 서양 사람이 틀리다는 걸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관점과 우리의 관점이 틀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해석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관계의 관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관계성을 어떻게 형성을 해야 될 것인가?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여러분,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 우리가 찬양하고 우리가 경배하고 신앙의 관계라면 이 신앙의 관계는 너무나 아름다워야 돼요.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의 사회 속에서 살고 있는데 그건 건덕이에요. 덕을 세우는 일이에요. 바울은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일이 아니라. 이 건덕을 위해서 스스로 자제하고 스스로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사람과의 관계는 덕으로 나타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늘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여러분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세 번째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봉사하는 것도 헌신하는 것도 우리가 교회에서 맡은 직분의 일을 감당하는 것도 내가 직장에서 일하는 나의 업무에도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2월 오미크론 인해서 얼마나 많은 확진자가 나온지 몰라요. 그래서 계속 전화도 오고 공문도 오고 그래 우리가 잘 지켜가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태어나기를 너무나 좋은 축복을 받고 태어나지를 못했습니다. 어머니 손에 의해서 길러지기는 했지만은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릅니다. 자라면서 수많은 사람의 멸시와 조롱과 또 같은 아이들 가운데 따돌림을 받아가며 그렇게 자라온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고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 그런 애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회를 나갔습니다. 교회를 나가도 모든 사람의 따가운 눈총은 있었습니다. 바라보는 눈이 그것도 자기 해석이겠지만은 멸시와 조롱의 눈빛이었습니다. 그가 나이가 12살 되었을 때 모든 것을 다 인지할 수 있는 나이였는데 교회 목사님이 새롭게 오셨습니다. 새로운 젊은 목사님이 부임을 했습니다. 근데 이 소년이 그 목사님을 너무 좋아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좋았고 자기를 대하는 눈빛이 사랑스러웠고 다른 사람들은 선입견을 갖고 다 바라보고 있는데 목사님은 따뜻한 눈길로 그를 맞이해 주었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눈빛을 주는 것처럼 그래서 늘 예배에 참석해서 하나님 말씀을 드리며 은혜를 나눕니다.
그렇지만은 목사님이 좋고 말씀이 좋지만은 사람들 때문에 사람들이 다 들어간 후에 늦게 들어옵니다. 사람과 눈을 마주치기가 싫은 것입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축도하기 전에 나갑니다. 축도를 끝나면 또 저 뒤에서 온 가족들과 함께 목사님과 인사할 때 또 사람들 사이에 껴있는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서 어린 나이에 먼저 나갑니다. 제일 늦게 왔다가 제일 일찍 나가는 아이였습니다. 그날도 주일이었는데 어린 아이 마음속에 그 말씀이 너무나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끝나는지도 모르고 예배에 참여했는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축도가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축도 전에 나가야 되는데 끝나자마자 사람들이 쭉 웃으면서 목사님 앞에 인사를 하는데, 미국에서는 거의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같이 가거든. 그래서 부모가 양옆에 앉으면 자식들은 가운데 앉아서 예배를 거의 봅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쭉 나가면서 아이고 인사하고 누구 딸이고 누구 아들이고 서로가 인사하고 다 인사하는데 자기도 그 사이에 끼고 말았습니다. 근데 자기는 홀라 떨렁하니 목사님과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전부 다 쳐다보고 있는데 다 누구의 아들과 누구의 딸과 같이 왔는데 혼자 왔길래 목사님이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네가 누구의 아들이더라? 너 누구의 아들이지? 그 말이 들려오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시선이 목사님과 그 아이에게 집중이 됐습니다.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갑자기 숙연해지고 말았습니다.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고 자랐던 아이였습니다. 내가 누구의 아들이냐는 그 질문 앞에 모두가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근데 목사님이 하는 말씀이, 그래, 네가 누구의 아들인지 나는 알지? 더 놀란 것은 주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니, 목사님이 제 아버지가 누구인지 어떻게 안단 말인가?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네가 누구의 아들인지 내가 안다.
한술 더 떠서 하는 말이, 내가 아버지를 닮았기 때문에 내가 쉽게 알아볼 수 있다. 이제까지 비밀스러웠던 이자의 아버지가 누구란 말인가? 이 아이의 아버지가 우리도 잘 모르고 있는데 같이 살면서도 내가 너를 보니까는 내 아버지를 닮았기 때문에 내가 너 누구의 아들인지 안다. 찬물을 끼얹은지 모두가 조용해졌습니다. 목사님이 힘있게 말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얘가 놀랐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자녀야. 내가 네 모습만 보면 알 수 있어. 충격이었습니다. 그는 너무나 부끄러워서 막 달려나가고 있는데 등 뒤에 대고 목사님이 더 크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제부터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야 돼. 기회와 정정정정 울렸습니다. 그날부터 난 하나님의 아들이야. 난 하나님의 자녀야. 그러면서 모든 면에 더 열심히 공부하고 자기 자신을 새롭게 갖고 나가게. 그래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자녀야. 세월이 많이 흐른 이야기지만 미국의 벤 후퍼라는 소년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훗날 주지사가 되었습니다. 그때 말하기를 목사님의 그 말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너를 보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내가 알 수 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아름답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답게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어떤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령이 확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안동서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